안녕하세요. 커플닷넷입니다. 여러분은 커플닷넷에 대해 어떤 이미지를 가지고 계시나요? 커플닷넷은 늘 혁신과 도전을 도모하는 글로벌 최고의 결혼정보회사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 싱글 남녀의 만남을 적극적으로 주선하는 커플닷넷만의 혁신과 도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커플닷넷의 이용진 대표님, 자택 앞에는 회원들만을 위한 전용 카페 공간이 있습니다. 평상시에는 회원들이 방문해 티타임을 즐기는 자리지만 정해진 날짜에는 싱글 남녀들의 아름다운 만남이 이루어지는 곳으로 탈바꿈됩니다. 커플닷넷은 비싼 강남, 서초에 사무실을 두고 고가의 회원비를 자릿값으로 받기보다는 어떻게 하면 회원분들의 성혼을 더 잘 성사시킬 수 있을까 고민했습니다. 그 결과 비싸고 화려한 상담실보다는 회원분들의 만남의 장소에 더욱 고심을 들였습니다. 이 평창동 커플닷넷 회원 카페는 이용진 대표님의 고심 끝에 탄생한 만남의 장소입니다. 이 장소가 있기 때문에 우리 커플닷넷에서 매주 스피드 데이트가 개최될 수 있는데요. 부담 없이 카페에 들러 좋아하는 차 한 잔 마시듯 상대방과의 호감을 나누기 시작할 수 있어 커플 성사율도 매우 높습니다. 이러한 스피드 데이트가 이제 매주 주말 토요일마다 초혼과 재혼을 번갈아 개최되고 있고 더욱이 글로벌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커플닷넷 이용진 대표 자택 앞에 있는 커플닷넷 회원 카페에서 나만의 이성을 만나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지금까지 커플닷넷이었습니다.